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7th of June 2025, Tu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팔란티어 and 삼성 에스디에스 and 오브젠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새벽에 팔란티어가 2.92% 올랐습니다. 애프터 마켓에도 0.37% 살짝 올랐고요. 이스라엘하고 이란이 전쟁이 새벽에 지금 이제 그 이란이 SOS를 쳤다 그럽니다. 미국에 전쟁을 아무래도 이스라엘이 치밀하게 준비를 해갖고 와서 공격하는데 미사일 핵심 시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국영방송도 타격하고 그 다음에 그 최고 지도자들을 전부 암살하려는 그런 여러 가지 시도들 때문에 견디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아랍의 이제 동맹국을 통해서 미국의 SOS를 친 것 같습니다. 팔란티어는 어찌됐든 그 여러 곳에서 이렇게 전쟁이 발생하고 이러다 보니까 국가 안보에 대해서 여러 나라들이 더 관심을 갖겠죠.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민간 부분 도 계속해서 좀 늘어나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팔란티어 계속 좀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데 단기간으로는 valuation 부담이긴 합니다만 외부적인 여러 가지 또 이런 요인들이 있어갖고 어디까지 갈지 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뭐 매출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만 아직 전체적인 매출 볼륨은 좀 그렇게 큰 상태는 아닙니다. 그리고 삼성 에스디에스, 삼성 에스디에스를 다뤄보는 게 정말 오래간만인데 어제 급등이 있었죠. 21.65% 급등이 있었고 애프터마켓에서 조금 더 상승해서 23.62%, 삼성그룹의 이제 IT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인데 스테이블 코인, 이제 미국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강하게 시동을 걸고 있거든요. 달러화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좀 세계 화폐 쪽을 좀 더 뭐라 그럴까요? 장악하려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, 우리나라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강하게 시동을 걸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가장 큰 수혜주는 카카오페이가 될 것 같고요. 삼성 에스디에스도 관련주라 좀 어제 급등이 있었습니다. 회사는 1985년도에 설립이 됐고 2014년도에 유가증권에 상장이 됐고 올해 예상 매출은 14조 3786억, 영업이익도 9,851억, 영업이익 6.85로 나쁘진 않고 2022년에 매출이 최고치를 좀 찍고 나서 좀 감소했다가 다시 서서히 매출이 늘어나는 모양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브젠이 어제 29.77% 상한가를 쳤습니다. 20,400원. 다만 최근에 너무 올라서 그 투자주의 종목의 지정이 예고돼 있습니다. 새 정부 AI 정권의 기대감이 큰 부분을 좀 차지를 하고 있고요. 상장된 지 지금 한 2년 정도 됐고요. 상장될 때 너무 좀 높은, 상장되고 나서 65,000원까지 좀 갔다가요. 7,000원에서 8,000원까지 떨어져서 횡보를 꽤 하고 있다가 올해 6월 달부터 가파르게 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매출은 아직까지는 작년도에 마이너스인 상태입니다. 매출 152억, 영업이익 마이너스 42억이고요. 금융이나 유통 쪽에 AI CRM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고요. 아무래도 새 정부에서 AI 육성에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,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이재명 대통령이 한 1시간, 1시간 반 전에 미국 캐나다에 도착했다고 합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아마 외교전이 좀 시작이 될 것 같고요. 국내 경기도 빨리 좀 살려야 될 텐데요. 오늘 영어 표현은요. I can easily get the information I need using a smartphone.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통해서 할 수 있다. 이런 부분. 관계 대명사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